4월 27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1장, 찬송가 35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감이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1300페이지 나훔서 3장 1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훔 3장 1절로 19절까지의 말씀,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갔고 그의 어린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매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나훔서 3장 1절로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이 되고 있는 이 나훔서의 메시지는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입니다. 이 앗수르의 화려한 성 니느웨는 수많은 사람들의 흘린 피로 세워진 도시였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 1절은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죠. 나훔의 심판의 메시지가 있기 100년 전에는 요나의 메시지로 회개한 니느웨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치 지금의 니느웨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안에 든 죄인들과 같습니다. 이어지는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면 니느웨의 죄목을 고발하는 일종의 고소장처럼 보입니다. 사실 도시 니느웨는 100년 전에 요나 선지자의 회개하라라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니느웨는 그러한 과거를 잊어버린 채 하나님을 대적하는 오만방자한 행동을 하죠. 결국 그들에게 다가오는 것은 아무도 슬퍼해주지 않고 어디서도 위로해줄 자를 찾을 수 없는 그러한 죽음입니다. 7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요. 오히려 그들의 멸망과 죽음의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마치 아, 너희들 참 잘 죽었다 이런 격이죠.
여러분, 저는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의 모습들 중 하나의 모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참으로 비극 아니겠습니까? 이어서 8절로 11절의 말씀을 보면 이 니느웨가 무기력하게 무너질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8절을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아멘. 여기서 말하는 노아몬은 아몬의 도시를 말합니다. 왜 이렇게 불렸냐면 당시 태양신 아몬의 신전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 도시는 당시 애굽의 수도였는데요. 문헌을 보면 이 도시는 성의 둘레만 약 38km나 될 정도로 거대한 성읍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 140년 동안 근동의 패권을 장악할 정도로 강한 나라의 수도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도시도 주전 663년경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였습니다. 니느웨는 이로부터 약 50년 후에 멸망을 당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거대한 성읍 노아몬도 멸망을 당하여 비참하게 하셨듯이 니느웨, 너희들도 무기력하게 멸망당할 날이 올 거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생각해보면요. 우리 근현대사에서 이 강대국이 영원히 강한 나라로 존속했던 나라가 있습니까? 또 오늘날 강대국이 영원히 강한 나라로 존속하겠습니까? 분명한 건 힘을 과시하며 거짓과 포악이 가득하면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노아몬처럼 또 앗수르의 니느웨처럼 무너지게 하실 거라는 거죠. 나라만 아니라 기업이나 단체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에 가득 채워야 할 것, 겸손과 진실과 선을 채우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지만 영원히 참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아직 기회가 있을 때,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보이고 들릴 때에 주님의 것으로 채우는 일들이 계속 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14절부터 우리 마지막 절까지를 우리가 보면 이 니느웨에 대한 조롱과 일종의 어떤 장송곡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14절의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물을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지금 우리가 읽은 14절은 장차 앗수르를 멸망시킬 바벨론의 군대를 대비하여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니느웨의 그러한 준비는 시편 127편 1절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으며 헛되도다, 이 말씀처럼 아무런 소용이 없는 헛수고일 뿐이라는 겁니다. 이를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자면 우리들의 삶의 요소 어떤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정하신 바가 아니라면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애쓴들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마지막 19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인 이 나훔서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은 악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심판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니느웨에게는 멸망과 죽음의 사건이지만 유다에게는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처럼 위안이 되고 손뼉을 치며 즐거워할 구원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즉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나훔서를 보면서 도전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대적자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도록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로 하여금 제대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악한 자들의 일시적인 형통을 보고 부러워할 것이 없죠. 왜냐하면 니느웨를 심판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때가 이르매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편 37편 38절로 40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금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애굽 사람들은요, 그들의 찬란한 성 노아몬을 의지했었죠. 또 강대국 앗수르 사람들 역시 화려한 니느웨 성을 의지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다 어떻게 됐습니까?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 땅에 영원한 것도 없고 온전히 의지할 것이 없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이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피할 산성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여러분과 제가 의지하며 의탁하며 나아가야 할 뿐임을 기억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애굽의 찬란한 노아몬 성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난 니느웨 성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탐욕으로 물든 성에 지나지 않음을 우리가 이 시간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혹여 우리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 가운데 세워진 노아몬 성과 니느웨 성과 같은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주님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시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산성이시자 요새가 되심을 기억하게 하사 그 하나님께 오늘도 의탁하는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 우리의 상한 마음도 상한 육신도 상한 감정도 상한 믿음이 있다면 그 모든 것 아직 내게 있다면 주님의 그 피 묻은 손으로 만져 또한 회복시켜 주옵소서. 다시금 값없이 구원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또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